휴가 중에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하와이에 놀러 왔어요. 구름 바로 옆에 있어요. 바로 옆에 있는데 들어가면 이렇게 물 맞아가지고 잠시 나와 있는데 어, 너무 예뻐요. 그냥 어, 보고 싶습니다. 보고 싶고 멤버들도 보고 싶고 너무 좋고 다시 여기 와가지고 또 보면 좋, 이런 거 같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별거 없네요. 그냥 그냥 휴가여가지고 재밌게 놀고 보고 먹고 그렇게 하고 갈 거예요. 그게 다잖아요. <laughs> 에이, 에이, 구름, 구름. 제일 예쁜 구름 있네 여기. <laughs> 아무튼 너무너무 고맙고 어, 재밌게 잘 보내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